네, 안녕하세요. 클레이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터 클릭 강좌를 하는데, 아니 지터 클릭이랑 butterfly 클릭 강좌를 하잖아요. 근데 이 마우스가 이제 새로 쓰는 거면은 이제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네, 잘 안 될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어, 빨리 익숙해지는 법을 제가 몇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. 그럼 일단은 이 마우스가 제가 최근에 선물 받은 마우스인데, 네, 이 마우스가 네, 원래 제가 쓰던 마우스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게 근데 근데도 저는 butterfly 클릭, 지터 클릭 다 잘 됩니다. 그 이유가 그 이게 그냥 원래 자기 마우스였다 생각하는 그런 심리를 가지고 시작해야 돼요. 근데 여기서 또 이게 그 자기에 맞는 계속 그립을 찾아봐야 돼요. 이건 익숙해지는 거는 계속 하다 보면은 익숙해집니다. 하지만 그 자, 원래 이게 내, 내 마우스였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더 빨리 익숙해집니다. 제가 어떤 마우스를 썼냐면, 일단 저도 사무용 마우스부터 네, 그 다음에 이 조이기형, 그리고 또 다른 그 또 다른 마우스, 네, 게이밍 마우스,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선물 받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지터 클릭, butterfly 클릭 이거를 연습해서 연습한 게 있으니까 이제 그걸 바탕으로 다른 마우스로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사람의 심리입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클리스였습니다.